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자 위탁 판매 2차를 할 건데요. 지금 오늘은 조금 다를 거예요. 여기 지금 요쪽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가들. 자, 요 정도 지금 여기서부터는 여기 지금 이게 워시원 금인지 블루 서프라이즈 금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 싸가지고 요거 이름으로 해놨는데, 여기 라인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쪽 편에는 지금 위탁 판매 아가들 중에서 저렴한 아이들, 조금 가격이 좀 저렴한 아이들로 해가지고 지금 다 골라왔어요. 이쪽에 골라왔고, 지금 요쪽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에보니 금. 자, 요거는 사과 마리아인지 부사 마리아인지 모르겠어요. 요게 사과인지 부사인지 모르겠는데, 부사보단 사과가 싸니까 사과 마리아 가격으로 판매를 할 거고요. 요것도 지금 요거는 사과 얼굴이 좀 많아요. 얘 지금 청사초롱으로 팔기도 뭐하고 이래서 요것도 그렇고, 지금 청사초롱 볼레로, 그리고 요거 조금 비싸요. 퀸마부예요. 퀸마부. 요즘 요거 정도 되는 사이즈면 한 35만원 정도 할 거예요. 근데 조금 저렴하게 드릴 거고요. 노란국화 기비가 지금 2개. 사이즈가 지금 괜찮은 사이즈, 그리고 얼굴도 제대로 나와 있는 아이. 자, 지금 입성이랑 이런 게 제대로 나와서 요것도 지금 준비를 해놨어요. 자, 그리고 토끼네 실생 요것도 지금 얼굴 좋은 걸로 해서 요번에 조금 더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헬리아 금. 자, 요거는 헬리아 금. 자, 달샤벳 요런 것도 있고, 볼레로 요거는 지금 아직 물이 좀 안 올라왔어요. 자, 볼레로가 원래 물이 요렇게 요보다 조금 더 진하게 올라올 거예요. 자, 근데 얘는 이상하게 물이 안 들고 계속 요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요것도 같은 자구였는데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쉘브루. 자, 쉘브루 같은 경우는 기본 타입이긴 한데 요게 지금 대형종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환엽 맥라이징도 이렇게 둘, 그리고 요거까지, 예, 세 개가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페르소나, 그리고 홍도, 그리고 청사초롱, 요거는 조금 물이 들었죠. 그리고 대련 리버티. 자, 리버티인데 대련 리버티예요. 자, 그리고 벨락.
자, 그리고 요거는 엘콘도르. 이렇게 마그마금 유아독존 이렇게 해서 준비가 돼 있고, 요쪽에서는 뭐 달샤벳은 지금 요 환엽 타입으로 돼 있는 요 달샤벳하고, 자, 그리고 태시는 하나 둘 세 개예요. 자, 얼굴 3두로 돼 있습니다. 태시. 그리고 청실금이 하나, 쌍두, 외두, 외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카타리나 봉황 여기 또 있고요. 나머지는 베라예요. 베라 금발현 많이 된 아이로만 이렇게 금발현 잘 돼 있는 아이만 해서 이렇게 네 포트 딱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번에는 조금 그 중에서도 위탁 판매 아가들 중에서도 좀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것들, 자, 그런 아이들 좀 위주로 좀 많이 골라왔어요. 골라왔고, 지금 여기 공간이 지금 많이 비었잖아요. 예, 요렇게 저번에 요 정도까지 판매를 했는데 지금 여기도 지금 조금 더 해가지고 좀 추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저쪽에 지금 거의 한 8m 가까이 되는 길이의 물건을 채워놨다가 요번에 판매를 했고, 요거 지금 다시 챙기고 있는데 지금 가격표도 못 매기고 비석도 못 꽂아놨어요. <laughs> 자, 여기다가 자, 번호표도 이렇게 다 꽂아야 되는데 번호표 작업도 못 해놨고, 요거 최대한 가격을 이렇게 해서 드릴 거고, 지금 뭐 여기 지금 요번에 판매할 아이들 대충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 아이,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주성 불새예요. 주성에서 나온 불새. 자, 저번에 불새, 일반 불새를 보여드렸는데 요런 입성으로 가지고 있는 불새예요. 자, 근데 요거는 주성에서 나온 불새가 요거하고 여기하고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두 개가 있으니까 요거는 좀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오팔리나 복륜금 요렇게 보세요. 자, 사이즈는 지금 요게 포트 자체가 큰 사이즈 포트예요. 자, 15cm 포트인데 훌쩍 넘었죠, 지금 사이즈를. 그리고 요쪽에는 18cm 포트예요. 자, 그리고 요 아이 요렇게 세 개가 있는데 피델리오 교배종이에요. 피델리오 교배종이라 지금 피멍이랑 다 같이 올라와요. 일반 피델리오는 이렇게 피멍이 안 올라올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에보니 금 또 요런 타입의 에보니 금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 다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뭐 5만원, 10만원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고 훨씬 더 저렴하게 드리니까 여러분들. 자, 그리고 요런 것들은 지금 폼이나 이런 종자가 상당히 좋은 종자예요. 그래도 요 아이 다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다 2, 3만원대, 만원대, 2, 3만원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슈가 파우더 이런 것들도 저렴하게 그냥 드릴 거예요, 다. 자, 그리고 요거 레드 에보니 금, 그리고 레드 에보니 금이 하나가 더 있을 건데, 그리고 먼디 교배종도 있고요. 자, 그리고 루비가넷 요런 거는 그냥 한 15,000원, 만원, 15,000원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 자이언트 핑크. 자, 요거는 문제 낼 거라서, 예, 요거 맞추시는 분한테 상품을 드릴 거라서 저거는 이름을 못 보여드리고, 자, 블루 드래곤도 이렇게. 자, 그리고 에보니 금도 요 타입이 있고요. 자, 요거는 이렇게 딱 보세요. 자, 소울앤 금이에요. 그리고 독일 에보니 금 요런 것들. 그러니까 단심. 자, 요 아이는 피가르. 자, 요런 것들 지금 준비가 이렇게 돼 있는데 결코 저렴하지는 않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저렴하게 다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렴하게 드릴 아이들만 저거 돼 있고, 요거 에보니 금 요 타입도 저렴하게 드릴 거고, 요거는 아까 설명드렸죠, 처음에. 자, 이게 워시원 금인지 블루 서프라이즈 금인지 분간이 안 돼 가지고 그냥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 훨씬 더 싸거든요. 그래서 요 이름 블루 서프라이즈 금으로 적어놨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포트. 근데 금발현 이렇게 잘 돼 있어요. 블루 서프라이즈 금 요 정도 금발현된 거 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요렇게. 자, 그리고 요 정도 금발현이 되면 가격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요런 거 사과 마리아는 이제 저렴하게 될 거고, 볼레로도 그렇고, 지금 청사초롱. 자, 퀸마브가 조금 비싼데 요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달총이가 더 많이 가지고 올 거니까 여러분들 물건을 아마 지금 영상 나가는 금요일날 실방을 할 수 있으면 하고요. 물건을 더 추가를 해야 되면은 달총이가 더 추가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 젤리 흑장미에요. 젤리 흑장미. 자, 요거 군생으로 돼 있는데 사이즈도 이렇게 좋은데 24cm 포트거든요. 요것도 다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여러분. 자, 그리고 레오파드. 자, 레오파드 금 군생이에요. 자, 얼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4개. 일단은 14두 보여요. 14두. 자, 레오파드 금 14두가 보이는데 여기 뒤쪽에도 이렇게 금발현 다 돼 있는데, 요거를 얼마 전에 여주땡님이 하나 사신 것 같은데 그거보다 얼굴 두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케빈 카이저 대형종 요 아이예요. 자, 요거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게 자라니까 여러분 요것도 저렴하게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못 보던 거 루나솔라. 예, 요거 루나솔라하고 요거는 뭐 아시는 거니까.
자, 블러드 마리아고 샬롯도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이게 샬롯이에요, 여러분들. 샬롯을 이렇게 대품으로 키워놨어요. 그리고 오아이니도 싸게 드릴 거예요. 이게 오아인입니다. 자, 18cm 포트 가득 찼죠, 오아이니. 요것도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그리고 천상비 같은 경우는 아직도 시세가 10만원씩 이렇게 하는데 요것도 5만원 미만으로 다 잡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루체. 자, 루체 이렇게 보세요. 일단은 루체 천상비가 빛감이 상당히 좋은데 루체는 유난히 더 좋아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루체. 자, 요것도 달총이는 좀 작은 사이즈 환엽 타입으로 갖고 있는데 요거는 요렇게 돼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성불새, 자, 블랙킹 군생, 자, 이런 것들, 메비우스, 자, 요아이 먼로 샤넬 군생, 자, 가이아인데 요거 요렇게 보세요. 자, 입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보세요. 대품에서 성장점이 무너졌다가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달총이 예상컨대 성장점 대품이었다가 성장점 무너지면서 이렇게 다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와인이에요. 요것도 사이즈가 지금 15cm 정도 나오는 와인이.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달총이가 지금 현재는 요것만 준비가 돼 있는데, 요쪽에 지금 저번에 판매 요거 했던 아이하고 겹쳐지는 아이가 있어서 일단은 저거는 빼놨어요. 빼놓고 더 가지고 와서 번호표 작업을 해가지고 가격도 매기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요거 실방을 해드릴 건데, 이게 원래는 금요일날 저녁 7시 반에 실방을 할 건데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부득이한 사정으로 이게 물건을 이제 싣고 오고 이러는 게, 오고 가고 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면 요게 지금 7시 반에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렇게 되면은 토요일날 저녁에 하는 걸로 해서 달총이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클리앙도 이쁘죠. 루나솔라가 여기 또 하나 더 있네. 자, 이렇게 일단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자, 저렴하게 드릴 거고, 피델리오 요것도 하이브리드도 가지고 계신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오리지널 핑크 요런 것들도 지금 깨멍이에요. 이게 다 화상이나 상처나 이런 게 아니고요. 전혀 아니고요. 그냥 깨멍 올라온 거예요. 자, 깨멍 올라온 거니까 잘 보시고, 요거는 피델리오, 일반 피델리오. 자, 이렇게 제클린 이런 것들 다 5만원 미만, 3만원대 이렇게 해서 다 형성이 돼 있으니까 2, 3만원이에요. 대부분 2, 3만원 요 언저리에 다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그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토스카넬리도 이렇게 묵둥이로 돼 있는데 자구도 두 개 달았죠. 그래서 곰마리아, 예, 요거 대형종 곰마리아예요. 요것도 저렴하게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자, 실방 때 미리 공지를 해드리니까 보고 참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다이를 최대한 더 많이 채워야 되는데 지금 오늘 차도 막히고 막 이래서 달총이가 오늘은 두 차밖에 못 날랐어요. 자, 차로 두 차밖에 운반을 못했고 지금 아직도 하나, 둘, 세 다이, 세 다이 반 정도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조금 더 옮겨서 여러분들 두들레아도 좀 저렴하게 드려야 되고, 지금 캐시미어나 할로윈 샐러드볼 요런 아이들도 좀 저렴하게 드려야 되는데 지금 화분도 중고로 지금 한 60% 70% 할인해서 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달총이가 이걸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시고, 자, 커뮤니티에 공지사항이 뜰 거예요. 알람, 전체 알람 해두시면 언제 실방 하겠다 이렇게 달총이가 미리 올려놓으니까 그때 알람 보시고 실방 참여하셔가지고 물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